상현아, 오늘이 기회야.
응? 어. 왜?
왠 줄 알아?
아니?
여기 보면은 아빠 레지기가스 엄청 가지고 싶거든.
응.
이렇게 아빠가 원하고 싶은 거가 이렇게 그 조각 10개, 그러니까 10번 한 번 뽑으면 이거 10개씩 준다는 거야. 여기서 잠깐! 뽑기에도 타이밍이 있어요. 아무 때나 뽑으면 안 돼요. 우리가 힘들게 모은 다이아를 헛되게 쓸 순 없으니까 첫 번째로 좋은 포켓몬 그 조각이 주어질 때, 뭐 예를 들어서 좋은 포켓몬이란 뭐 우리가 쉽사리 뽑을 수 없는 뭐 레지기가스나 아니면은 뭐 세레비나 뭐 코바리온, 뭐 비리디온 그런 애들 조각 줄 때가 별 5개 중에 3개. 그다음에 다음은 그 이제 만약에 뽑기를 하면은 그런 조각이랑 그 다음에 그 다이아 30% payback을 해주는 행사가 있어요. 이벤트. 그래서 그 이벤트 할 때 이제 뽑는 게 이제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포켓몬 조각도 주면서 다이아 payback도 하는 날이 있어요. 오늘 같은. 오늘 그걸 하고 있거든요. 레지기가스. 현이 아빠는 레지기가스를 엄청 가지고 싶은데 그 레지기가스 조각 플러스 30% payback. 이런 날 뽑아야 돼요. 다이아 열심히 모아가지고 이런 날 뽑아야 됩니다. 저는 오늘 뽑아봤는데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지 보시죠.
근데 레지기가 해줘서 조각은 얼만큼 모아야 돼?
아빠 하나도 없어. 저거 200개 모아야 돼. 200개.
200개?
근데 레지기가스 엄청 좋거든.
응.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아빠 다이아가 12,000개 있어. 그러니까
엄청 많이 뽑을 수 있어?
이게 그러니까 10번 하면은 조각도 주고 다이아도 준대. 이럴 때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너 끝까지 가야 돼.
아빠 끝까지 못 뽑아. <laughs> 끝까지 하려면은 보석이 엄청 많아야 되거든. 이제 해본다.
해봐. 해봐. 내가 늘
응. 잠깐 천천히.
그래?
응.
잠깐만.
이런 쓸데없는 거.
프리즈 조각이다.
<gasps> 근데 뭔 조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
그래.
또 한다. 요번엔 아빠.
어? 좋겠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뭐야. 동대시. 아, 뭐야, 뒷동.
또
아, 뭐야, 샤프니야.
고급 티켓 나와.
원래 고급 티켓은 하나씩 나와. 또 한다.
나한테 해줘.
이번엔 상현이.
얘 뭔 캔카야.
나 캔카 있는데.
뭔 민용.
좋은 애 나오면 줄까?
샤푼이야. 아빠는 좋은 게 항상 안 나와. 또 한 번 한다.
운이 좋아야 돼. 뭐 캔카도 근데 뭐 좋은 조각.
아빠는 별로야.
아빠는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 채색조?
세상에 좋은 거 안 나왔어.
왜? 썬드라
이게 뭐야. 그러면 이제 가서 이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네 번밖에 못 받네. 네 번 받고 이제 가서 또 할 수 있어. 헐. 와, 진짜 아빠는 망캐야, 망캐. 한 번 더 할 수 있다.
몇 번 할 수 있어 이제?
이게 없어.
운이
어떻게 이렇게 했는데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오냐? 정말 슬프다.
조각 이제 몇 개야? 이렇게 받았으네.
이렇게 10개씩 몇 번 받았으니까
그러면
어디 보자. 60개,
그럼 몇 개 더 모아야 돼?
140개. 나중에
아빠 잉어킹. 아 좋겠다. 나 잉어킹 갖고 싶.
이런 쓸데없는 거는 조각을 바꿔야 돼. 어차피 아빠는 기라티난 다 있으니까 실버레온도 있고, 얘 프리저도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고,
칠색조 필요해.
칠세션 필요하지. 얘도 메타크로스 필요 없고, 잉어킹 필요 없고, 이렇게. 오늘은 끝! 망했다.